성호, 오랜만이네. 잘 지내? 나는 이 년 전에 현주랑 결혼했어. 올해 초에 아기도 낳았어. 지금 너무 행복해. 넌 요새 좀 어때?
응? 뭐야 갑자기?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연락을 한다고? 불륜 상대랑 같이 날라서 잠수 타고 살다가 이제 와서?
이제야 삶이 좀 안정돼서 연락해본 거야. 그때는 여러모로 미안했어. 근데 이젠 오 년도 더 된 일이니까 용서해줘.
아니, 고작 미안하다는 말로 끝날 거라는 생각은 하지 마. 나랑 사귀기 전부터 바람 피우다가 결혼식 당일에 그 상대랑 같이 날랐잖아. 심지어 그 새끼가 결혼식장에 와서는 멈추라고 소리 지르고 신부를 데려가다니. 무슨 드라마도 아니고.
진짜 로맨틱하지 않아? 그때 현주 진짜 멋있었는데.
멋있고 말고가 중요해? 대가리가 꽃밭이야? 나랑 하객들은 그게 서프라이즈인 줄 알고 그냥 그렇게 가게 내버려뒀잖아. 근데 한 시간이 지나도 안 오길래 이상하다 싶어서 찾아봤더니 이미 사라지고 없었어. 그러고 나서 그거 수습한다고 얼마나 힘들었는 줄 알아?
그렇게 화내지 마. 오 년도 더 된 일이잖아. 남자가 쪼잔하게 말이야.
네가 날랐다는 걸 알게 된 후에 네 어머니는 쓰러지셨고 아버지는 무릎까지 꿇고는 쓰러질 정도로 사과하셨어. 이미 진행한 결혼식이라 연회장은 이용했는데 밥 먹는 사람들 찾아다니면서 일일이 사과하고 축의금 돌려주고 얼마나 힘들고 비참했는지 알기나 하냐고. 그런데도 화내지 말라는 말이 나와?
그만해 이제. 서로 아직 혼인신고도 안 했었으니까. 결국 서류상으로는 깨끗하잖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한테 피해를 끼쳤는 줄 아냐고.
아, 뭐 어때? 이미 지나간 일인데. 지나간 일은 그냥 잊고 새 출발도 해야 되지 않겠어? 너도 이제 나 잊고 얼른 다른 여자 찾아. 결혼하니까 좋더라. 아기도 얼마나 귀여운데?
나도 이제 너 상대하기 싫어. 근데 그 전에 너랑 엮인 과거를 청산하지 않으면 어깨에 짐을 내려놓지 못하겠어.
과거 청산이라니? 무슨 소리야?
돈이지 뭐겠어. 파혼 위자료 삼천만 원, 네가 도망가서 날린 결혼식 비용 천팔백만 원, 그리고 네가 내 집에서 훔쳐간 내 이천만 원, 네가 도망갈 때 쓴 내 차 이천만 원, 합쳐서 팔천팔백만 원. 지금 당장이라도 내놔.
아, 뭐라는 거야? 내가 왜 그 돈을 줘야 되는 건데?
너 때문에 내가 피해를 입었잖아. 결혼식 도중에 불륜 상대랑 같이 사라져서는 내 돈이랑 차까지 훔쳐서 날라놓고 아무런 배상도 안 하고 그냥 넘어갈 생각하지 마.
그런 말해도 소용없어. 난 그런 돈 없어서 못 준다고. 앞으로 애한테 들 돈도 많고 없는 돈을 어떻게 주냐?
없으면 만들어서라도 내야지. 통장을 싹 다 긁어 모으든 살림을 팔든 빚을 지든 방법은 많을 거 아니야. 애가 어떻고는 나랑 상관없잖아.
안 돼. 나는 못 내. 파혼 위자료는 안 줘도 그만이잖아. 딱히 둘 다 손해본 것도 아닌데. 한두 푼도 아니고 삼천이라니. 절대 못 내.
그딴 논리가 통할 것 같아? 우리는 예물 예단 교환도 했고 내가 천만 원 넘는 반지도 해줬잖아. 삼천만 원 정도면 타당한 위자료야. 변호사한테도 확인받은 사실이라고.
납득 못하겠어. 결혼식 비용도 축의금을 안 돌려줬으면 낼 수 있었을 거 아니야. 축의금을 받았으면 다 맞고도 남았을 테니까 멋대로 돌려준 네 잘못이지. 내 책임은 아니잖아.
당연히 돌려주는 게 맞지. 너랑 내 결혼을 축하하러 와준 사람들인데 신부가 불륜 상대랑 도망가는 바람에 거의 초상집 분위기로 바뀌었어. 그런 상황에서 축의금을 그대로 꿀꺽한 만큼 뻔뻔한 놈은 아니야 내가. 너랑은 다르거든?
그럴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팔천은 좀 아니야. 네 돈이랑 차도 그냥 까줘도 되는 거 아니야?
무슨 소리야 또. 그게 제일 중요하지. 그 새끼한테 도어락 비번 알려주고 내 집에 들어가서 통장이랑 돈이랑 차키까지 싹 다 털어가게 시켰잖아. 심지어 그 차 고작 두 달밖에 안 된 신차였단 말이야. 근데 까주긴 뭘 까줘.
돈 들고 갔을 당시에는 약혼한 상태였으니까 사실상 내 돈이나 다를 거 없지 않아? 어차피 결혼하면 내 돈이었을 테니까. 근데 그 돈을 돌려달라고 하는 건 좀 아니지 않아?
그게 왜 네 돈이야? 내가 열심히 일해서 모아온 돈이라고. 그게 왜 약혼했다는 이유로 네 돈이 돼? 차도 마찬가지고.
에? 차는 어차피 잠깐 타다가 버려서 제대로 타지도 않았는데 그 돈까지 줘야 된다는 거야?
당연하지. 산지 얼마 되지도 않았던 차를 니네가 버려놓은 탓에 차량 털이범한테 온갖 부품이랑 타이어까지 다 털렸다고. 그걸 봤을 때 얼마나 마음 아팠는데. 내가 차 엄청 아끼는 거 잘 알면서 꼭 받아내야겠으니까 그렇게 알아.
아, 진짜 돈 돈 돈 짜증나게 구네. 그만 징징대란 말이야 좀.
그니까 지금 못 주겠다 이거네. 위자료든 배상금이든.
그래, 난 지금 현조랑 애랑 셋이서 살아. 너랑은 다 끝났으니까 그만 귀찮게 굴어. 돈 못 준다고 했어 나는. 내 행복을 방해하지 말란 말이야.
경찰에 신고할게.
뭐? 경찰? 경찰이 왜 나와 지금?
당연한 소리 아니야? 네가 한 짓은 그냥 대놓고 범죄잖아. 위자료랑 결혼식 비용은 그렇다 쳐도 내 돈이랑 차를 훔쳐간 건 그냥 절도야 절도. 경찰에 신고하면 니네는 무조건 잡히는 거야.
뭐? 아, 농담하는 거지?
내가 지금 농담하는 걸로 보여? 내가 약혼자였던 놈이라서 죄의식이 없는 거야? 아니면 머리에 든 게 없어서 이게 범죄라는 사실조차 몰랐냐?
우리가 범죄자라니 무슨. 만약 잡히기라도 하면 나랑 현조는 어떻게 되는 건데? 내 새끼는, 내 새끼 어떡해?
징역 나오면 너랑 그놈은 서로 다른 구치소로 들어가겠지. 애는 뭐 보육원 같은 시설로 보내지지 않을까? 참고로 최대 징역이 육 년까지도 나올 수 있다더라? 다 살고 나왔을 때쯤엔 애 초등학생이겠다 야.
너무한 거 아니야? 한 가정을 파탄 내려고 하다니 진짜 악랄하네. 너나 깜빵 들어가.
내가 왜 들어가 거기를. 그래서 어떻게 할래? 경찰에 신고해서 사이좋게 깜빵 갈래? 아니면 알아서 자수하고 체포될래? 그것도 아니면 지금 어떻게든 팔천팔백만 원 딱 맞춰서 주던가. 돈만 낸다면야 일단 신고는 안 하고 기다려줄게.
알겠다고. 돈 내면 되잖아. 근데 당장은 그런 돈 없으니까 일단은 삼백, 아니 육백만 낼게. 나머지는 천천히 갚을 테니까 경찰은 부르지 마.
육백이라 그러지 뭐. 아, 보낼 때는 통화 등기로 내 변호사한테 보내줘. 나중에 변호사 명함 사진 찍어서 보낼 테니까.
통화등기? 왜? 계좌로 보내면 그만이잖아.
도둑년한테 계좌번호 알려주기 싫거든? 지금 사는 주소도 마찬가지로 알려주기 싫어. 반드시 통화등기로만 보내도록 해. 그리고 일주일 안에 보내고. 알겠어?
알겠다고. 어떻게 된 거야? 현주가 경찰서로 잡혀갔는데? 너 설마 약속 깬 거야? 돈만 내면 신고 안 하겠다며?
오, 뭐야. 벌써 잡혔어? 근데 넌 왜 안 잡혀갔대?
난 애 데리고 장 보러 갔었단 말이야. 장 보고 돌아오니까 집 앞에 경찰차가 와 있었는데 경찰이 현주를 데리고 갔다고.
아, 뭐야. 네가 집에 없었던 거구나. 한 큐에 해결되는 줄 알았는데 아쉽네.
대체 뭐 하자는 거야? 왜 경찰에 신고한 건데? 돈 줬잖아, 이 사기꾼아!
난 약속 안 깼어. 나는 돈 내면 신고 안 한다고 한 적은 없거든? 팔천팔백을 딱 맞춰서 주면 신고 안 하겠다고 한 거야. 네가 준 건 고작 육백이잖아.
나머지는 조금씩 갚겠다고 말했잖아. 경찰 안 부른다고 해서 돈 모아서 보낸 거구만.
그딴 구두 약속을 어떻게 믿어? 넌 이미 몇 번이고 나를 배신했기 때문에 공적으로 지불 약속을 받아야겠어. 그러기 위해서 일부러 통화등기로 돈 보내라고 한 거야.
설마 처음부터 신고할 생각이었던 거야? 계좌 알려주기 싫다고 한 건 다 거짓말이었어?
난 거짓말한 적 없다니까. 계좌랑 주소를 알려주기 싫다는 건 진심이었어. 진짜 목적은 니네가 있는 곳을 알아내기 위함이었던 것일 뿐이지 어차피 언젠가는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어. 이미 고소장은 오 년 전에 접수했으니까.
순 사기꾼 아니야 이거. 악마 같은 새끼. 우리 행복을 짓밟았으니까 이제 만족하니?
만족할 리가 있겠어? 내 마음의 상처는 이 정도가 아니야. 약혼자한테 배신당하고 결혼식도 망치고 돈이랑 차도 다 털리고 오 년 동안 마음고생했어. 한때는 병원까지 다닐 정도로 힘들었다고. 근데 너는 아무렇지도 않게 결혼을 했다는 둥, 애가 있다는 둥, 멍청한 짓도 적당히 해야지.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나랑은 상관없는 일이지. 아, 됐어. 그냥 현주는 포기하고 나랑 애랑 둘이서 도망가든가 하면 돼. 내 새끼라도 지켜야지 어떡해?
이제 와서 버리겠다고? 그렇게 결혼식장에서 드라마를 찍어놓고?
시끄러워, 닥쳐!
뭐 됐어. 도망가고 싶으면 도망가든가. 물론 죄는 더 무거워지겠지만 애까지 끼고 돈도 없는 상태로 어디까지 도망칠 수 있으려나?
넌 내가 절대 가만 안 둬. 절대 네가 원하는 대로는 안 될 거라고. 각오 단단히 해.
글쎄, 한번 지켜보자고. 누가 이기게 되는지. 그 후 안나는 정말로 아이를 데리고 도망가려고 했지만 지하철을 탈 돈도 없어서 그대로 잡히고 말았다. 원래라면 재판을 열어 그 둘에게 콩밥을 먹이고 싶었지만 안나의 본가 가족들이랑 죄 없는 아이한테까지 피해가 갈 걸 생각해서 피해액에 이백을 더 얹어서 합의로 끝내기로 했다. 돈은 일단 안나 부모님이 대신 내주시게 되었다. 안나와 상간남은 현재 안나 부모님이 내주신 합의금을 갖기 위해 안나 친척이 운영하는 회사에서 밤낮 없이 일하고 있다고 한다. 참고로 안나의 아이는 안나의 오빠 부부가 데려가 잘 키우고 있다고 한다. 그렇게 머리에 든 게 없는 부모 밑에서 자라봐야 얻을 것도 없을 테니까. 나는 합의금의 일부로 차를 새로 뽑았다. 다른 것보다 차를 도난당한 게 가장 큰 충격이었기 때문에 꽤 거금을 들였다. 당분간은 결혼보다는 내 애만나 몰고 다니면서 인생을 좀 즐겨볼까 한다.